어떻게 뭐 한번 이런 게 필요해서.
맛있네. 응.
역시 이런 장어를 먹는 이유가 딱 보양식. 아, 근데 오늘 밤 무슨 일 날 것 같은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오랜만이에요.
오랜만이에요.
예.
오랜만에 보니까 조금 또 이제 예전처럼 낯이 조금 생겼네요.
그, 예.
불 좀 꺼줘, 그리고.
불을
장난, 장난.
두 분이 또 장어를 좋아하신다기에
네.
맞아.
장어덮밥을 준비해봤거든요.
좋죠, 좋죠.
대신 미션이 있습니다.
뭐죠?
말 놓기입니다.
아, 다시 어색해졌는데.
좀 어렵다.
<laughs>
잘 먹을게. 장어를 저희가 먹게 되네요.
맛있겠다.
그쵸?
네. 근데 제가 많이 못 먹어요.
네.
먹는 건 되게 좋아하는데.
아, 그래요? 그래도 많이 드셨으면 좋겠어요, 저는.
네.
네, 편하게 드세요.
와! 맛있게 드세요.
네.
아, 저도 까드릴게요.
아, 서로 까주는 훈훈한 모습. 아, 근데 저희가 말을 놓을 수 있을까요? 참 걱정이에요, 전 그게.
제가 먼저 놔야겠죠? 그래야 편하게 놓으실 것 같아요.
그쵸, 이제 또 빠른이시니까 또.
네. 그래, 그럼 맛있게 먹어.
그래.
<laughs> 여기. 맛있게 먹어.
맛있게 먹어, 즐겨.
<laughs> 너무 맛있어.
살살 녹는다, 진짜.
진짜 놀랐어요, 진짜. 제가 먹어봤던 장어덮밥 중에 제일 맛있어요.
어머, 누랑 먹어서 그럴까?
비. 양도 진짜 많다.
맞아.
장어 양이 되게 많아요.
아, 근데 장어 좋아하는 사람 저 여자분들 중에서 잘 못 봤거든요.
어, 왜요?
이게 살짝 가시가 씹힐 때도 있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
전 회도 세꼬시 좋아해요.
혹시 떡볶이 이런 거는 안 좋아하세요?
별로 안 좋아해요.
오, 신기해. 아, 떡볶이요. 저도 떡볶이를 안 좋아하거든요. 보통 여자분들은 떡볶이를 좋아하시니까.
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.
제가 약간 너무 맛있으면 좀 소리 내거든요. 막 <gasps> 아, 그래요?
저랑 똑같아요. 네, 저는 일어나요, 원래.
다가?
다들 박수 쳐.
<laughs> 그건 또 새로운 모습이네요.
<laughs> 친한 친구들이랑 있을 때만. 이건 맛있어요?
괜찮아요. 계란찜. 계란찜 혹시 좋아하세요? 다 단백질이거든요, 이게.
많이 드세요. <laughs>
근데 피팅 모델 하시는 건가요?
전에 했었고 지금은 안 한 지 오래됐어요.
어떻게 뭐 한번 이런 게 필요해서.
맛있네. 응.
<laughs> 역시 이런 장어를 먹는 이유가 딱 보양식. 아, 근데 오늘 밤 무슨 일 날 것 같은데? 제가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다정하다는 말은 좀 많이 들어봐요. <clears throat>
안 그래도 들었어요, 피디님한테. 다정하고 괜찮은 사람이라고.
<laughs> 괜찮은 사람이라고 얘기했어?
응, 진짜. 응.
아니, 지금 그럴 줄 몰랐는데 고마운 친구네.
<laughs> 아, 저는 안 물어봤네요. 그런 걸 안 물어봤구나. 좋아하는 여자 스타일?
좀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아요. 타이. 저는 좀 이렇게 나열을 할 수 있긴 해요. 저는 사실 홍채가 좀 이뻤으면 좋겠다. 얼굴 조그만 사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얼굴이 되게 작으신 편 아닌가요?
있는 것 같아요. 친구들이 몇 번 얘기해 주니까 아니야, 내가 이거 뭐가 작아 이러면 뭔가 약간 재수없어 이렇게 좀 되는 게 있어서 인정하는 게 좀 빠른 것 같아요. 작구나.
근데 얼굴 작으세요.
작으세요. <laughs>
여기다 김 묻었는데. 못생김은 아니었어요.
와, 되게 이런 거 잘 뽑아내신다. <laughs>
<laughs> 어쨌든 외형은 좀 그렇고, 그 다음에 그 내면으로 들어가자면 약간 성격이 쿨하고 집착하지 않고 따뜻한 다정한 사람? 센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해서.
약간 누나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은데?
누나? 아, 지금 어필하는 거 빠른이라고 지금?
아니요, 저도. <laughs>
<laughs> 성대모사 방금.
설마 아직도 말 안 놓은 거 아니지?
났어. 요. 지금부터.
지금부터 반말로 해야겠다. 첫인상 먼저 얘기해 줄래?
내가 먼저 봤으니까 되게 몸이 컸어. 보시다시피 몸이 되게 컸어. 아, 웬만한 여자분들은 좋아하시겠다.
무슨 뜻이지 방금? 웬만한 여자분.
그렇게 좋은 뜻은 아닌 것 같아.
어?
너무 많은 분들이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다.
아,
성격도 좋으시고 장난치려고 이제 악수도 이렇게 하려고 하고 하는 모습이 여자분들의 친구 좀 많겠는데? 이런 생각이 들긴 들었어. 전체적으로 보면은 좋다는 뜻이지.
<laughs>
뭔 말인지 알겠지? 인기 많은 스타일 같다.
보통 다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고. 되게 여사친 많을 것 같다, 노는 거 좋아할 것 같다 그러는데 전혀야. 오히려 되게 반대야. 여사친이 없고 남자인 친구도 많지가 않아. 인맥이 깊은 걸 좋아하는 것 같아.
내가 양아치네.
그래서 여사 아니. 근데 처음에 다 그렇게 봐.
좋은 거니까, 잘났다는 거니까 그냥 그렇게. 아무튼 인상이 네.
첫 악수야.
인상이 좋았어.
그럼 나의 첫인상을 얘기해줄게.
응, 응.
우선 첫인상은 사실 내가 생각한 사람이랑 많이 달랐어. 나는 근데 사실 내가 얼굴을 보여달라고 하지도 않았고 찐 리액션을 담고 싶어서 좀 키가 많이 크시고 좀 세게 생긴 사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.
음, 음, 아, 음, 음.
근데 오히려 너무 반대여서 약간 처음엔
나 이제 아쉽지만.
여기까지 친구, 미안 미안.
아, 왜 하필 이 차례인데?
오히려 좋아 난. 사실 내가 막 소개팅을 하거나 처음에 그럴 때 밥을 진짜 못 먹어. 편해야 밥을 잘 먹거든. 그래서 사실 좀 힘들지만 그래도 좋은 시간이었다. <laughs> 웃지마 웃지마.
사실은 아, 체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있었어요. 단둘이 이렇게 해야 하니까. 근데 처음 딱 먹었는데 그게 싹 잊혀지는 약간 존맛탱. 진짜로 엄청 맛있었어요. 저 점점 편해지려고 이제 하다가 <laughs> 들어오셨어요. 근데 또 오히려 좋아했어요. 들어온 걸. 무슨 말을 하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
이분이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눈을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계속 장어덮밥을 보고 얘기하더라고. 그래서 아, 이분 되게 카메라가 좀 창피한가? 약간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너무 빤히 보고 있었던 걸 나도 몰랐던 거야. 소녀스럽구나. 수줍수줍하는 사람한테 내가 좀 약하거든.
얼굴 점점 빨개.
그만하자.
제가 많이 어색해하니까 리드하려고 하는 모습 별로 연하 같지 않고 잘 이끌어가 주시네, 편하게 해줬던 것 같아요.
아, 사실 말을 처음에 잘 못 놨어.
아, 그랬구나.
말 처음에 못 놔서 좀 더 그냥 내가 말을 놔버릴 걸. 약간 이런 느낌?
아,
근데 나도 말을 처음에 잘 안 놓거든.
방송이니까 시원하게 났었어야지. 너네끼리 지금 뭐 하는 거야?
순간 연애하라고 부른 거 아니야? <laughs> 뚜른뚠 뚜른뚠 뚜른뚠.
중상해.
저는 되게 첫인상을 사람 많이 좋아하고 애교도 사람들한테 다 많고 쉽게 친해지는 그런 성격인 줄 알았는데 그게 또 아니래요. 그거에서 또 제가 또 말실수를 하지 않았나 이렇게 맨날 이제 집 가서 이불킥 하는 거예요. 말실수했다 또 이러면서 그거에서 조금 반전이었던 것 같아요. 안녕!
안녕.
안녕.